라인 컨셉 자체가 그냥 이렇게 미친듯이 전쟁해서 점수 따게끔 구현되어 있는 건가? 그죠? 어허, 북부는 그래도 좀 찌그러지긴 했거든요. 싸우긴 싸우네. 북부랑 싸우고 있고, 아세라이는 남부랑 싸우고 있고, 싸우긴 싸워요. 싸우긴 싸우는데 그냥 팽팽해. 이거 방법은 바타니아 애들 모가지를 떨구든가 블란디아 애들 모가지를 떨구든가인데, 음, 타르고 또 어그로 끌렸어? 여기서 어거지로 나아가는 방법은 영주들 모가지 떨구는 수밖에 없는데. 아, 뭐야, 잠깐만. 아, 개오바야. 뭘 공격을 멈추지요야. 왜 너네가 선공을 해? <laughs> 내가 선공이잖아, 내가. 얼마나 세길래 선공을 들어와, 나한테. 그러니까 이게 문제네. 어떡하지? 머리를 좀 짜내 봅시다. 어거지로 진행하려면 클랜 애들 영주 포로를 그냥 목을 다 떨궈버리면 가능하죠. 클랜을 해산시켜버리는 거. 클랜을 해산시켜버려? 일단 바타니아랑 블란디아, 아 근데, 아 근데 서부랑 이렇게 북부, 남부 얘네들이랑 상대하려면 바타니아랑 블란디아 클랜이 영입되어야 되거든요. 흡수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압도적인 힘으로 밀어내지. 뭔데 드네. 자, 싸워봅시다. 얘네들이 그냥 공격을 따라 들어오네요. 선공하네요. 너네가 선공이니까 달려와라. 어? 맵 괜찮음.
Yeah! Cavalry! Forward!
자, 공병 우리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Bowmen! Move! St- archers! Soldiers! Move! Forward! Mounted archers!
기병 여기서 저기까지.
Move! Cavalry!
기병이 조금 녹았나 보다. 기병이 씨레이더 기병이 지금 눈에 잘 안 띄죠? 기병이랑 공기병을 좀 육성할 때가 됐네.
Infantry! Make a shield wall!
그래, 들어와. <clears throat> 아우, 기병도 많아. 어, 근데 얘는 진짜 장난 없다. 클랜 수가 계속 유지가 되니까 답이 없네요, 이거. 그러니까 전투 많이 하는, 야전 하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게임 판도에 진행이 없는 건 조금 뇌절이네.
Footmen! Look and give 'em hell! Fighter attack!
공병 삼십 마리? 슬프다. 보병은 들어와.
Infantry! Forward! Move! Move! Cap move!
기병도 들어와. 기병대를 이쪽으로 둘까?
Cavalry! Forward!
어, 쟤네 기병대 많아요, 지금. 쟤네 기병대 안 쓰면은 승산이 없죠? 기병대를 잘 활용해야 될 텐데. 어, 기병대 자리 잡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본대가 다 녹아서.
아! 아니야, 이건 뇌절이야. 너네 도망가면 도망간다, 씨.
Capture! Kill them! Infantry!
이거 뇌절이거든요, 지금. 저 기병대 다 도망가거든요? 빨리 쫓아가야 돼. 와, 이걸 그냥 도망간다고? 이건 진짜 양심이 없지. 저거 백 마리가 넘는 기병, 백오십 마리가 넘는 기병을 그냥 보내는 건 양심이 없지, 이거는. 아, 그쵸. 이걸 다 도망가네. 아, 샹. 이렇게 샹. 죽어, 죽어, 빨리 죽어, 죽어, 다 죽어. 야, 죽어. 내가 죽겠다. 잠깐만. 아, 이거 다 도망갔네. 다 도망갔쥬. 기병을 쓰지도 않고 다 보내버리고. 아, 이건 오버야. 이건 아니요. 기병 들이 받아줘야지. 아, 이런 뭐 매가리가 없는 전투를 보았나. 가끔씩 본대를 너무 빨리 녹여버리면 이럴 때가 있습니다. 기병 사-, 쟤네들이 기병을 사용할 타이밍이 없는데, 그러니까 보병과 궁병 본대가 녹아버리면 그냥 다 빤스런해요. 아, 좋지 않았다 이거. 근데 저렇게 되면 저 기병들 그냥 증발하는 거거든요. 전리품이 되는 것도 아니고 포로가 되는 것도 아니고 쟤네들 병력을 뭐 킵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영주가 없는 부대는 그냥 증발하는 거라.
We whipped the bastards!
어... 얘네들 진짜 어떡하냐? 어? 병력 웬... 뭐야? 근데 뭔 병력을 이렇게 갖고 있어?
먹을 수 있네요. 근데 먹을 게 있어야 말이지. 아, 성합, 성합인데? 아, 그래요? 일단 먹죠. 그냥 주둔군 <clears throat> 저 그냥 다 증여해버리자. 어, 포로는 돈 되는 것만 챙기죠. 얘들 tier가 굉장히 높죠, 지금. 이게 문제예요. 고티어 병종 <clears throat> 좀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성 앞이니까 어차피 그거 저 포로 뭐 관계 수치 별로 안 올라요 지금. 파는 것도 일이니까 주둔군 잡병들 주둔군으로 넣어줘서 사르고 어그로 더 이상 안 끌리게 만들어 두는 게 편한데, 뭐 반대로 생각하면 사르고를 그냥 이 상태로 유지해서 군단 잡아먹는 뭐 덫 같은 느낌으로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뺏기지만 않으면 되니까. 근데 자꾸 어그로 끌리는 거 귀찮으니까 좀 넣어주죠. 이거 잉여분의 병력은 됐죠? 이거 다 추린 것 같은데? 아, 이거 네, 음, 잠깐만. 포로를 넣은 건가? 아닌데? 수비대 넣은 거 맞는데? 뭐 내가 이런 병력을 갖고 있었나? 살짝 섞여있긴 하구나, 이런 애들이. 됐습니다. 넣어줄 거 다 넣어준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사르고 어그로 안 끌릴 거예요.
어, 얘네들 백날 이렇게 너, 너 내가 붙잡고 있어 봤자 답이 없네. 진짜 어떡하지? 야, 어떡할까요 이거. 사실상 이거 내 땅 빼고 나면 얘네들 본토밖에 지금 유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딱 그 정도의 클랜밖에 안 된다는 거지 수준이. 그러면 더 넓은 영토를 얘네들이 먹고 유지를 하려면 새로운 클랜이 영입이 돼야 되는데 지금 안 되죠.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이렇게 될 거면은 내가 영입할 수 있는 권한을 나한테 좀 주든가 구현을 해놓든가 뭐, 뭐가 없어요 지금. 이 상단 건들지 마라.
Yeah!
몹시 불쾌하다 지금. 어? 상단장 혼자 달려나가는 건가?
Forward!
아, 상단 기병대가 있구나.
Move! Archers! Infantry! Move! Bowmen! Horse archers! Move! Horsemen! Forward!
난 안 갈래.
Infantry!
<laughs> 나는, 나는 안 가겠어.
Mountain archers!
어차피 도적 애들이라 달려올 거야. 봐봐. 음, 나름 뭐 렌차가 들어오는데 그냥 냅두죠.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
렌차 하다가 화살에 다 누워버리지. 아, 이제야 본대가 오는디? 와, 다 도망가죠 또?
Horse charge! Attack! Give 'em archer charge!
아, 아직, 아직 더 있네.
Well, victory is ours!
경험치 달달하게 먹었고. 귀족병종이 좀 많네? 맨일로. 어, 비싼 거 많이 준다. 확실히 티어 높은 애들이 있는 <clears throat> 유나이티드 애들이라, 연합 애들이라. 탈리벨성 저거 뭐에 공성당하나? 아, 여기 블란디아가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바타니아랑. 그죠? 바타니아 찍어 날 때가 된 건가? 아, 지금 근데 싸워주기 좀 그렇다.
뭔데 뭔데. 우리 팔백짜리가 알아서 잡아먹겠죠? 냅두고. 뭐 라간바드 혼자, 라간바드 혼자 여기서 뒤져버렸으면 하는, 뭐, 여기서 공성 치다가 죽어버렸으면 하는 마음이? 냅둬볼까? 아, 라간바드 빨리 죽어주지 않으련? 어? 누가 아이를 낳았다는데? 누가, 누가 낳았지? 누가 낳은 거지? 얘 같은데, 얘, 얘. 얘 같은데, 얘 누구, 누가 낳은 거지? 어? 얘다, 얘. 나, 내가 모르는 파들이 있는데? <laughs> 제가, 제가 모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이거 냅둬보자. 이거 냅둘게요. 라간바드 뒤져버려라. 어? 차라리 이거 내가 합류한 다음에 라간바드 버리고 저장 한번 할게요. 어차피 이게 차라리 내가 합류를 해서 어차피 이겨도 죽, 죽을 애들은 죽잖아. 아, 아닌가? 그냥 더 썼어도 어떻게, 아니야. 근데 내가 들어가서 라간바드가 눕는 걸 확인해야 되겠어.
Yeah!
자, 일단 우리가 선공. 자, 라간바드 알아서 가. 어, 나 안 도와준다. 라간바드 너 죽는 걸 내가 좀 봐야 돼. 전투는 이길 거야. 근데 넌 죽어야 돼. 그래야 해.
Whoa!
일단 내가 안 따라가서, 안 따라가주면 어차피
Arrow!
저거는 못 이겨. 라간바드가 저 병력 가지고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Move! Load archers!
난 여기서 방어나 하고 있자.
Move! Horse archers!
라간바드가 죽어주면 또 몰라요.
Horse archers! Forward! Cavalry!
Move! Yeah!
분명 저기 가서 따일 텐데. 구경이나 살짝 갔다 올까? 분명 따일 거거든요, 저기 가서. 라간바드 눕는 거 킬 로그 잘 보겠습니다. 뭐야, 은근히 잘 싸우잖아. 뭐, 뭔, 뭔데, 왜 이래. 어떻게 싸우고 있길래. 라간바드 누웠나요? 라간바드 아직 안 누웠죠? 어, 라간바드 의외로 잘 싸워요. 웬일? 어, 라간바드 누웠어요. 자, 라간바드 누, 누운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이 전투는 일단 이겨보겠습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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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나도 눕겠는데? 이거, 나도, 나도 눕겠는데? 안 되겠는데? 얘네들 진짜 거기서 안 올 거야? 내가 이만큼 나와야 돼? 진짜로? 라간바드 뭐 킬 로그 확인했으니까 쟤네 움직이는 거, 아이, 아니다. 아, 이거 근데 여기 맵이 너무 안 좋다. 어허이, 그거를 또 나를 노리시고 그러시면 안 되거든요.
Archers, forward! Move! Forward! Forward! Forward!
일단 와봐. 일단 가까이 와라 얘들아. 일단 라간바드 누웠으니까 목이, 목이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야 돼. 아, 딜 잘 들어간다. 아, 오는구먼. 아, 투창 같은 거 날라오는 거 조심하고. 어, 근데, 근데 왜 갑자기 수중전이야? 수중전 싫어. 왜 안 맞노? 아, 도망가는 듯?
Lord and kill the archer!
아, 라간바드 죽으면 대박. 라간바드 죽으면 진짜 대박이다. <clears throat> 난 포로로. 아, 근데 라간바드 살았네? 방금 <laughs> 라간바드 얼굴 보였죠? 살았네요. 씁쓸합니다. 라간바드 생명력이 참 끈질기네요. 그 수많은 전투 속에서 살아서 다 귀환하는 것을 보면 대단합니다. 근데 죽는 거를 유도할 수가 없나? 내가 라간바드를 내 부대로 합류시킬 수 있나? 일단 뭐 탈리벨성 라간바드가 뭐 먹었네? 탈리벨성 레크한테 되게 많이 빨려간다 이거. 뭐 알아서 하겠죠? 방어, 방어를 못해. 쟤네들이 병력을 하긴 본토, 본토 성 도시의 수비대도 겨우 삼십 다리밖에 뭐 유지관리 못하는 애들이 새로운 영토 수비대를 어떻게 관리하겠어. 방법이 없다. 쟤네들 어떻게 해야 되냐.